편스토랑 이정현 딸 서아가 생애 첫 심부름에 도전한다. 이십칠일 오후 방송되는 케이비에스 이티비 신상출시 편스토랑, 이하 편스토랑에서는 설레는 마음으로 둘째 복덩이를 기다리는 이정현 가족의 일상이 펼쳐진다. 임신 삼십 주 이정현이 과연 어떤 음식들을 만들어 먹는지, 만삭인 이정현을 위해 가족들이 어떤 도움을 주고 있는지 공개될 예정. 이 과정에서 이정현 딸 서아가 귀여운 도전에 나서는 것으로 알려져 궁금증을 더한다. 이날 공개되는 비시아 속 이정현 딸 서아는 깜찍한 전용 카트를 밀며 아빠와 함께 동네 마트로 향했다. 알고 보니 서아가 아빠와 함께 임신 삼십 주 만삭인 엄마 이정현을 대신해 장보기 심부름을 하기로 한 것이다. 이정현은 서아에게 단호박, 콩나물, 계란을 사오라며 심부름 리스트를 알려줬다. 서아가 엄마의 심부름 리스트를 모두 기억할 수 있을지 모두의 이목이 쏠렸다. 서아는 마트로 가는 동안 엄마가 뭐 사오라고 했어? 라는 아빠의 물음에 바나나, 수박 등 자신이 먹고 싶은 것들을 계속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서아의 답변에 아빠는 당황했지만 서아는 호기심에 눈을 초롱초롱 빛내며 마트 이곳저곳을 누볐다. 마트에는 과자, 풍선 등 서아를 유혹하는 것들이 많았다. 결국 서아 아빠는 하나만 사줄게, 골라봐라고 말했고 서아는 작은 얼굴을 갸우뚱하며 심각한 고민에 빠져보는 이의 미소를 유발했다. 하지만 이내 서아가 엄마가 말한 심부름 리스트에 있던 것들을 하나하나 기억하며 찾기 시작해 눈길을 끌었다. 과연 서아는 엄마 이정현이 말한 단호박, 콩나물, 계란을 모두 기억해 샀을까? 이와 함께 이날 방송에서는 이정현의 건강한 피자 레시피, 이정현이 임신 삼십 주 만삭 중 푹 빠진 메뉴 등도 공개될 예정이다. 서아의 생애 첫 장보기 심부름 현장과 이정현의 요리는 이십칠일 오후 여덟 시 삼십 분 방송되는 신상 출시 편스토랑에서 만나볼 수 있다.